함께 합독했던 말씀 중심으로 끝까지 견디는 자, 성경 본문에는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어저께는 무슨 날인지 아나요? 우리 민족의 6.25죠. 예, 남과 북이 전쟁한 날입니다. 무엇 때문에 전쟁했을까요? 이념이죠. 이념 전쟁, 민족 간의 전쟁을 일으킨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민족 사이에서 일어나서는 안 되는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 전쟁에 참여하신 분들, 송종수 장로님 참석하셨어요. 그죠? 참여하셨어요. 그 외에는 다들 몇 분 안 계시죠? 저도 6.25가 일어나고 나서 8년 후에 태어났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6.25에 대한 비참함은 몸소 체험은 못했습니다. 이야기만 들었죠. 그럴 때마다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이 전쟁에서는 살아남는 것만이 절대의 선이다. 그때는 뭐 휴머니즘도 없고 인정사정을 찾아보기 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삭막한 거죠. 우크라이나에 전쟁이 일어나서 우크라이나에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로 비참합니다. 노약자가, 그다음에 여성들이 다 짓밟혀 버리잖아요. 여성들을 완전히 그냥 괴롭히고 강간하고 또 인신매매하고 그러한 상황 속에 러시아 군들이 들어와서 무참히 짓밟아버리는 그 안타까운 사실들을 좀 듣고는 모두가 분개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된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는 더 목숨 걸고 달려가자. 그랬습니다. 사실 참혹한 전쟁에서는 살아남는 것이 최고의 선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우리 살아남아야 되지 않겠어요? 코로나19에서 여러분 다 살아서 남아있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 주저앉을 것이 아니라 살아남아야 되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도 마지막 시대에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약속의 말씀, 재림하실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민족과 민족 간의 싸움이 있을 것이고, 지진과 기근이 있을 것이고, 가뭄이 있을 것이고, 서로 미움이 있고 서로 다툼이 있고 사랑이 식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을 하셨습니다.
이 예언하신 말씀과 함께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며 우리 삶의 주위를 한번 돌아보세요. 지금 그러한 상황 아닌가요? 너무 삭막한 거죠. 그럼 이러한 상황이 일어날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말씀을 보실까요? 마가복음 13장 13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결론은 뭐라고 그럽니까? 힘든 일 있다. 그럼 끝까지 견뎌라. 끝까지 견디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어떻게 견딥니까? 끝까지 견디라는 이 말씀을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참아라, 이거 아니에요. 이유도 없이 무조건 참아내면 된다. 예, 이유도 없이 무조건 참으면 되는데 참을 수 있나요? 그리고 힘이 없잖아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견뎌내라 말씀하신 것은 견딜 수 있는 근거가 있다는 거죠. 아무리 세상이 뒤집혀져도 끝까지 견딜 수 있는 근거를 먼저 마련해 주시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참아내라는 말씀이지, 이런 약속의 말씀도 없이 무조건 그냥 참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신앙생활이 중요한 부분이에요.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여러분 항상 기뻐할 수 있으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대학생 시절에는 그 말만 나오면 그냥 확 덮어버렸어요. 무슨 소리 하냐? 어떻게 사람이 항상 기뻐하냐? 슬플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고통스러울 때도 있고, 도저히 사도 바울이 그렇게 외치는 말씀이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힘들 때는 힘들다 그러고, 괴로울 때는 괴롭다 그러고, 슬플 때는 슬프다 그러고, 죽을 것 같을 때는 죽을 것 같다 그래야 이게 인간 마음 아닌가요? 근데 성경은 반대로 자꾸 외칩니다. 이유가 뭘까요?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는 거죠. 어디에 있나요? 하나님. 어제나 오늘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 모든 행복의 근원도 하나님. 모든 기쁨의 근원도 하나님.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행복하고 기뻐하다 그러면 그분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전천후로 기뻐할 수 있는 거죠. 이걸 그냥 머릿속에만 깨닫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체험되어 주셔야 돼요.
그게 핵심입니다. 근데 머리는 이해할 것 같은데 마음으로 와닿지 않으니까 잘 견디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주님이 그것을 가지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에 대하여 견뎌야 되고 무엇과 싸워서 이겨내야 할까요? 본문에서 설명을 합니다. 첫째로 미혹에 대항하여 끝까지 견디라는 거죠. 미혹. 저와 여러분들을 넘어지게 하는 미혹거리가 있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13장 5절 6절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자기가 메시아라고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라는 겁니다. 지금 기존 교회를 괴롭히는 이단들이 있잖아요. 신천지. 이 신천지란 말을 잘 만들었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게 어디죠? 신천지잖아요. 새 하늘과 새 땅. 그걸 한문으로 풀면 신천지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신천지, 새 하늘과 새 땅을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말을 못해요. 그 신천지 때문에. 좋은 것들은요, 악한 것들이 다 초를 쳐놨어요. 공동체주의 좋잖아요. 근데 공산주의, 사회주의 물들게 해가지고 그냥 서로 전쟁하고 이년전쟁 일으켰던 것만 생각하니까 그걸 무시해버립니다. 주님 오시는 것, 재림하신다는 것, 너무나도 약속의 말씀인데 함부로 지금 재림을 말 못해요. 왜냐하면은 하도 이단들이 재림한다고 날짜를 정해가지고 선포해놔가지고 재림 이야기만 하면은 색안경을 끼고 보기 때문에 오늘 기존 교회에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이 메시지가 많이 사라지고 있다는 비참한 현실이 있습니다. 악한 영들이 장난을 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자녀답게 살지 못하도록, 교회를 교회되게 하지 못하도록 미혹하는 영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기 흔들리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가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셔야 됩니다. 여러 진리 중에 한 진리가 아니라, 여러 길 중에 한 길이 아니라 예수님 뭐라고 그럽니까? I am the way, I am only way라는 겁니다. 여러 길 중에 한 길이라 이런 것이 아니라 오직 그 길. 그러니까 지금 세계는 이거를 깨부습니다. 무슨 소리 하냐? 등산을 해도 산꼭대기 올라가려면 여러 길이 있지 않느냐? 꼭 한 길만 있냐? 수많은 길이 있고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지. 하나님이라는 그분 앞에 갈 수 있는 길은 예수도 있고 공자도 있고 모하메드도 있고 불교도 있는 것이, 왜 너희들은 꼭 예수만이 길이고 진리라고 외치냐? 그건 너무 독단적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성경은 그런 말에 흔들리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예수님 뭐라고 그러셨나요? 내가 곧 길이요 생명이요 진리라고 그랬습니다. 진리고 생명인 거죠. I am the way, I am the truth, I am the life. 예수님만이 정관사 영어 the는 only라는 뜻이 있잖아요. I am a way가 아닙니다. I am the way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오직 길이라는 거죠. 아무리 세상이 뒤집혀져도 이 주님의 선포하신 진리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걸 흔들어요, 지금. 지금 이 시대는 포스트 모던이라고 그래서 후기 현대주의잖아요. 후기 현대주의는요, 너무 복잡해서 그냥 뭐라고 정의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학자들끼리 이야기하는 것은 네 멋대로 살라고, 네 멋대로 살라고 살라라고 외치는 것이 후기 현대주의라는 거죠. 절대성이 없어집니다. 깨부수는 거죠. 이런 속에서 우리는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은 주님은 그 미혹하는 영 분별하고 쓰라는 거죠. 그런데 미혹하는 영들이 진리를 통해서 우리가 미혹당하면 말씀을 붙들어 이길 수 있는데 교묘하게 저와 여러분의 연약한 부분들을 건드려서 넘어지게 합니다. 돈에 약한 부분, 명예에 약한 부분, 이성의 성에 대해서 약한 부분, 사람들마다 다 달라요. 그런 약한 부분을 악한 영들은 타치를 합니다. 이런 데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분별하고 이겨내라고 주님은 권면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와 여러분들은 늘 만판에 새겨야 될 것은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초대교회에 고백했던 신앙 고백을 가지고 이 혼탁한 세상에 주님을 바라보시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흔들리지 마셔야 돼요. 두 번째는 두려움에 대항하여 끝까지 견디라는 거죠. 두려움이에요. 두려움은 늘 우리를 괴롭힙니다. 사람이 두려움에 빠지면은 이성이 마비가 되고 올바로 분별하지를 못하고 엉뚱한 짓을 할 때가 많습니다. 말씀 보실까요? 마가복음 13장 7절입니다. 난리와 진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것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세상이 요란스러울 것이다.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우면 요란스러울 것이다. 그렇게 외치는 거예요. 이 요란스러운 이 세상에 그런 소문들을 들을 때에 두려워가지고 어찌할 바를 몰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 지구촌에 일어나는 현상들, 두려운 일들이 많잖아요. 가뭄이 일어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화산이 폭발되고 이상기후로 인하여서 갑자기 그냥 한 지역에 그냥 폭우가 내려서 완전히 도로를 망가뜨리고 그걸로 끝나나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전 지구촌을 강타했습니다. 시끄럽죠? 물론 어느 정도 많이 우리 이겨냈습니다만, 그러나 아직도 이 얼음 속에 지구촌은 빠져 있습니다. 마스크 끼워야 되고 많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 조심해서 다녀야 되고, 나와 너와의 이 만남을 정말로 서로 기쁜 마음으로 허깅하면서 대면하고 이 피부를 접촉하면서 지낼 수 있는 시대가 자꾸 멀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인간과 인간의 그 만남이 허물어지고 있는 이 상황 속에 삭막해집니다. 사람은 참 삭막해지거든요. 6.25 사변이 터졌을 때에 그 미국 종군 기자가 6.25 사변 일어난 한국을 쭉 살펴보면서 특이한 걸 발견했다고 신문에 낸 적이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은 그 전쟁이 심각한 속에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으면 모두가 노예로 현상이 일어날 것이고 정말 정신적으로 피폐해질 수 있는데 한국은 참 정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 전쟁 중에도. 이게 뭘까? 가만히 보니까 한국 아낙네들은 빨래를 해도 애기를 업고 빨래를 하고, 물을 길러 가도 애기를 업고 물을 길러러 가고, 언제나 애기들과 엄마의 이 피부적으로 접촉하는 이 부분들, 그런 애기들은 아주 안정되게 아무 어려움 없이 잘 성장 성숙 해나간다는 그 모습을 보았다는 겁니다. 한국이 특별한 거죠. 독일에서 한국 사람들 보면서 한국에 여러 종교가 있는데 한국에는 종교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념 전쟁은 있어도 종교 전쟁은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살펴보니까 가족입니다. 가족 단위로 뭉쳐져 있어서 그 가족애가 너무나도 훈훈하기 때문에 그 종교들이 서로 갈등을 느껴도 능히 극복할 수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이라는 거죠. 그게 뭘까요? 마음과 마음으로 연결하는, 정과 정으로 연결하는 그러한 공동체를 이루어진 것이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흑암의 세력들은 이런 것을 다 깨어버린다는 거죠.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이것이 얼마나 많이 깨어졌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만평에는 연인들 간에 키스를 하는데 마스크 끼고 키스하는 사진을 찍어놨어요.
그래야만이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의 표현을 그렇게 해야만 되는 이 세상이 되었다는 거죠. 이런 세상을 바라보면은 두려움이 와요. 어떻게 될 건가? 앞으로 이 세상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주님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왜 그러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이 섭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세상의 이 역사의 주인이시라는 사실을 믿고 따라간다면 아무리 세상이 험악하고 힘든다 할지라도 하나님 믿는 백성은 보호해 주시리라 약속합니다. 세상은 성공도 있고 실패도 있고 사람은 성공하기도 하고 실패도 합니다만 하나님은 실패 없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 아버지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가셔야 돼요. 믿음이라는 것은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게 믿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약속의 말씀이 없는 사람은 신념 속에 사는 거예요. 신념과 믿음을 구분할 줄 아셔야 됩니다. 믿음은 아버지의 약속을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것이고, 신념은 내 생각이 환경에 따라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겁니다. 그건 신념이에요, 믿음이 아니고. 그러니까 믿음 없고 신념이 강한 사람은 어느 정도 이룰 수 있지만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기적을 맛보지 못합니다. 믿음과 신념, 우리는 잘 분별하고 우리 믿음을 택해야 되지 않습니까? 믿음 어디서 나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음이라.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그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신할 때에 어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능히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힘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 선교대회 때에 중국에서도 선교하신 분들 들어오실 수 있는 분 들어오셨어요. 그다음에 중동에서도 그렇고 인도네시아 무슬림 국가에 있는 선교사들 다 들어와서 이야기를 보고를 합니다. 지금 어마어마한 핍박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매질당하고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힘은 누가 그 힘을 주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기 때문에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달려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약속의 말씀을 늘 마음판에 새기면서 이 어렵고 힘든 상황을 바라보시고 승리하는 일꾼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요, 놓치지 마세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펼쳐지고 두려운 상황이 있어도 주저앉지 마세요. 하나님이 다 지켜보시고 믿고 구하는 자 책임져 주십니다. 마가복음 13장 10절을 바라보시면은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복된 소식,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온 백성들에게 전해질 때에 주님이 이 땅을 통치하시러 오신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이 약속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전하는 일꾼이 되셔야 합니다. 우리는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 이 땅을 고칠 수가 있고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막 시끄러운 세상 보고요, 망했다 그러지 마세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입니다. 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끝난 것 같지요? 또 언제 바이러스가 우리를 덮칠는지 모릅니다. 대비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늘 말씀 위에 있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셔야 됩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잘 살아보자라는 일념 속에서 자연을 마구마구 파괴시켰어요. 생명체를 파괴시켜서 생명체 속에 있어야 될 바이러스들이 지금 인간을 공격해오는 것이 코로나19 현상 아닙니까? 인간의 재해예요. 이건 회개하고 돌아서야 합니다. 그런데 남극과 북극이 지금 녹고 있는데 그 속에 잠재되었던 바이러스들이 인간 사회를 공격해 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상기후로 인하여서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이상기후가 멈춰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찾는 거예요. 자연 살리기 위하여. 이 자연은 우리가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집이잖아요. 그리고 유럽에서는 비닐 종이를 쓰지 말자고 많이 외칩니다. 그래서 그들은 흥겁으로 만든 쇼핑백을 들고 다녀요. 우리 교회에서도 그런 운동을 좀 일으켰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시장 보러 갈 때 그냥 봉지가 없다고 막 비닐 종이 막 이렇게 달라고 하지 마시고 미리 흥겁 바구니를 가져가서 담는 거예요. 에이, 나 하나쯤 그런다고. 아닙니다. 나 하나가 쌓여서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30억이 되고 그 인군들이 한다면은 이 지구촌에 널려져 있는 비닐로 인하여서 지구가 망가지는 것을 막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두려운 현상이 일어난다고 떨고 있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대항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는 이 지구촌을 다시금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미국은 인종차별과 총기 난사 사건 때문에 이거 참 큰 골칫덩어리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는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기도한다고 됩니까? 라는 분들 있겠지만 저는 믿습니다. 우리들이 기도하고 몸부림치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 믿음이 있어요. 그 매달리는 거죠. 말을 하면은 인간들이 움직이지만은 기도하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십니다. 그래서 풀지 못한 것들을 풀어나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로 어떻게 견디라는 거죠? 미움에 대항하여서. 미움이 판을 칩니다. 앞으로 이 시대는 미움이 판을 칠 거예요. 완전히 인간성 상실되고 있습니다. 이미 코로나19로 인하여서 그런 걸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말씀 보실까요? 마가복음 13장 12절에 다 같이 읽습니다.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이게 지금 우리 뉴스를 통해 가지고 신문지상에 대한 뉴스를 통해 가지고 많이 듣지 않습니까? 형제가 형제를 죽이고, 아버지가 자식을 죽이고, 자식이 아버지를 죽이고. 이게 천륜을 끊는 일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 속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건 극한 상황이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얼마나 손해보는 일이 많이 있습니까? 친했던 친구와도 끊어질 수도 있고, 가족과도 멀어질 수도 있고, 다른 이유 없어요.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미움을 살 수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이 세상은 거짓된 것이고 예수 믿는 믿음 안에서는 참 진리가 있기 때문에 거짓은 진리를 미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 신앙을 가지면 가질수록 이 세상은 참 신앙을 가지는 사람을 미워합니다. 여기에 떨지 말라는 거예요. 이 미움과 싸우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잖아요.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분이지 않습니까? 그분께 집중한다면은 이 미움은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미워하게 누군가 날 미워합니까? 사랑으로 다가가세요. 누군가 나를 배신해서 괴롭힙니까? 용서하고 다가가세요. 반대 정신으로 살라는 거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세상 가치관과 반대하여 사는 걸 말합니다. 오리를 가자 그러면 십리를 가주라. 옷을 빼앗고 자면 그냥 주라. 한 뺨을 때리면 다른 뺨 내밀라. 정말로 그 말씀대로 살면 바보 같아요. 그런데 그 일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세상은 바뀐다는 거예요. 우리 이런 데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했더니 목사님 그렇게 하면요 세상으로부터 왕따 당해요. 그죠? 왕따 당하지 바보야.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요, 왕따라는 개념을 잘 해석해 주셔야 돼요. 왕따는 뭐죠? 왕은 따로 노는 것이다.
그게 왕따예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 세상 가치관과 다르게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하나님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 속에 기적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렇게 달려가는 겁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신앙인들의 삶 아니겠습니까? 세상은 힘들고 어려워집니다. 언제 이렇게 편안한 세상이 올까 기대하지 마세요. 어떤 상황이 일어나든 어떤 문제가 일어나든 나는 주님의 자녀로서 주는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라고 선포하면서 나는 나아가리라. 이 결단하심으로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을 잘 극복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가 말씀 위에서